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자, 매일 만보를 걸었을 때 한 달 지속 후에 효과가 무엇이 있을까? 다들 궁금하시죠? 자, 한 달 동안 체중은 얼마나 빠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체중이 하나도 안 빠졌습니다. 왜 안 빠졌냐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만보 걷기를 딱 하고 나면은 더 먹어요. 그러니까 <laughs> 만보 걷기를 했기 때문에 나 이만큼 운동했어 이러면서 끝나고 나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는다든가 빵을 한 조각 먹는다든가 이렇게 평소보다 조금 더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빠졌고요. 그리고 사실 만보 걷기 한 달 했다고 그닥 체중이 많이 빠지는 효과는 볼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체중을 많이 감소하고 싶다면은 하루에 만보보다 더 걸으시거나 아니면은 먹는 거를 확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매일매일 만보 걷기를 한 달을 해보니까 좋은 거는 조금 덜 피곤한 것 같아요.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니까. 제가 운동을 정말 안 하거든요. 너무 안 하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는 어쨌든 매일 하니까 조금 덜 피곤하고 몸이 더 이렇게 활력이 생기는 것 같고 어쨌든 좋은 것 같아요. 운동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죽을 때까지 만보 걷기를 매일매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만보 걷기를 중도 포기하지 않고 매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보걷기를 하기 전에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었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는 집 근처에 있는 수목원을 제 친구랑 매일매일 하루에 두 바퀴씩 도는 것도 해봤고, 또 그냥 아니면은 그냥 저녁에 혼자서 집 근처에 초등학교 운동장을 매일매일 30분씩 도는 것도 해봤고 다 해봤는데 이게 오래 안 가더라고요. 친구랑 같이 하는 걸 해보니까는 이렇게 친구가 사정 생기고 하면은 한 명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나도 안 하게 돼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친구가 이사를 가는 바람에 끝내는 이게 한 석 달 정도 하다가 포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좀 그렇고, 밤중에 혼자서 초등학교 도는 거는 그날 피곤하면 안 나가고 이런 식으로 자꾸 흐지부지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계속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친구랑 밥값 내기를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저처럼 이제 운동을 꼭 해야겠다, 만보 걷기를 매일매일 하고 싶다 하는 친구 한 명만 모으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한 세네 명 되면은 세네 명이 같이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 가지고 밥값을 내기를 하는데, 만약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씩 모이기로 해서 매일매일 이제 만보했던 거를 캡처해서 이제 인증샷을 올리는 거죠. 근데 만약에 만보를 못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누적해가지고 가장 많이 어겼는 친구가 밥값을 내는 식으로. 그러니까 하여튼 돈 내기를 하면은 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까지 했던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 친구랑 이렇게 하기로 해서 계속 지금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친구랑 둘이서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요. 이거 앱 그냥 캡처하는 걸 보내기 하니까 그 친구는 직장을 다니는 친구고 저는 전업주부인데 그렇게 이제 시간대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친구는 출퇴근하면서 걷는 시간, 이래저래 걷는 시간 다 합해서 만보가 되는 거고, 저는 이제 그냥 거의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그냥 폰을 그냥 집에 놔두고 있다가 운동할 때만 이제 폰 들고 이제 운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그래가지고 했던 거 인증샷 올리고 하다 보니까 꼬박꼬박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너무 의지력이 약해서 혼자서 하는 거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만보걷기를 하고 싶다 하면은 꼭 친구 한 명 이상 모으셔가지고 밥값 내기 이거 꼭 해보세요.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만보기 앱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는 이제 스마트폰이 용량이 너무 적어서 앱 설치하는 거 되게 싫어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스마트폰을 그전보다 조금 더 용량이 많은 거, 물론 다른 사람보다는 적지만 제가 지금 32기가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16기가 쓸 때보다 훨씬 더 앱을 많이 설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가지고 만보기 치면은 앱이 여러 가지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무료로 설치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되는데, 저는 제 친구가 만보 걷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삼성 헬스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삼성 헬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7월 5일부터 만보 걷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하여튼 7월 6일인가 하여튼 정말 7월 초순이잖아요. 초순인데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의 50%를 다 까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실험을 해보니까 데이터를 꺼도 만보기가 작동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데이터를 켜놓으면은 이게 이제 만보기가 돌아가면서 데이터를 엄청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안심 옵션 같은 거 데이터 안 해놓으신 분들은 밖에 나가실 때는 데이터를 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만보기 앱은 어떤지 모르겠고 어쨌든 삼성 헬스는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삼성 헬스 어쨌든 제가 이용을 하고 있고요. 삼성 헬스 처음 설치하면은 이제 기본 양이 6,000보로 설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만보로 고치시려면은 이렇게 이제 만보를 걷고 난 다음에 그 중앙에 이제 초록색 동그라미 있잖아요. 거기를 딱 클릭을 하면은 화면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여기서 오른쪽에 전체 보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하루치가 나오잖아요. 날짜도 나와요. 거기서 왼쪽에 이제 기록 누르면 주별, 일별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월별을 클릭을 하면은 한 달치 통계, 그러니까 한 달치, 예를 들어서 7월달 했으면 7월달 한 달치 평균이 나옵니다. 그리고 전체 보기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에 점 3개를 누르시면은 여기 목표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그걸 누르면은 처음에 설정되어 있는 6,000보를 만보로 바꾸실 수 있어요. 제가 만보 걷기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저의 운동 스타일 때문에 그래요. 저는 보통 이제 주부님들은 이렇게 에어로빅 같은 거나 실내 스포츠 댄스나 아니면 요가 같은 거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실내 공간에서 여러 명이 모여서 막 땀 냄새 풍겨가면서 그렇게 이제 운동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실외에서 운동을 하면은 다른 사람 땀 냄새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실내에서 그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또 아무래도 막 끼리끼리 막 친하고 이런 것도 싫고요. 그냥 혼자서 그냥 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요가 같은 경우는 다리가 좀 안 벌어지거나 이렇게 유연하지 않으면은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조금 이렇게 막 약간 구박 비슷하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내가 내 돈 내고 배우는데 왜 저런 대우를 받아야 되나 이런 것도 싫고, 하여튼 또 요가는 조금 너무 지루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걷는 거 좋아합니다. 뛰는 거는 싫어하는데 걷는 건 좋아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냥 스마트폰에다가 만보기 앱 설치해가지고 만보로 걷는 거, 그거를 하고요. 그리고 비 오는 날 같은 경우는 이제 실외에서 만보 걷기가 힘들잖아요. 그때는 집에서 혼자 걷기 하시면 되는데 그냥 걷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유튜브 채널 중에 엄마티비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은 집에서 이제 걸어서 만보 걷기 하기에 되게 좋게끔 집에서 걸어서, 그러니까 뛰지 않고, 그러니까 층간소음 내지 않고 걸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유튜브 영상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재밌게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기 되게 괜찮고, 아니면은 그거 조금 마음에 안 드시면은 땅끄부부도 보면은 집에서 이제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되게 많이 보여주니까 그런 것들을 하실 때 손에 이제 만보기 앱 설치되어 있는 폰을 들고 이렇게 손에 들고 하셔야 돼요. 그냥 하면 이제 카운팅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들고 하시면 되고, 이게 조금 이제 적응이 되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그냥 유튜브 다른 채널, 예를 들어서 경제 채널이라든가 아니면은 제가 보기 좋아하는 다른 이제 정보 같은 거 알려주는 그런 채널을 그냥 시청하면서 손에 폰을 들고 걸어요. 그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케이블 TV 같은 데서 이제 영화 같은 거 보면서 한 2시간 정도 영화 보면서 계속 걸으면은 만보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집에서 제자리 걷기 하면서 운동하다 보니까 밖에서 걷는 것보다 천천히 걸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제자리 걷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밖에서 걸을 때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만보 걷는데. 그래서 제가 만보 걷기 하면서 집에서 만보를 걷게 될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우리 집 부엌이거든요. 부엌에 싱크대 위에 조그만한 식기세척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식기세척기 위에다가 폰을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딱 제 키 높이, 눈높이에 딱 맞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이제 유튜브 영상 보면서 만보 걷기를 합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TV에 유튜브가 연결돼서 이제 TV 화면으로 유튜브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집도 있더라고요. TV가 좋은 집들은 그런 방식으로 하셔도 돼요. 어쨌든 혼자 그냥 아, 운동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집안일 하고 이래저래 하다 보면 피곤해서 그냥 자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친구랑 이걸 이제 밥값 내기를 해놨으니까 아무리 피곤해도 무조건 만보 걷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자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설치한 삼성 헬스 같은 경우는 밤 12시가 되면은 이게 다시 제로로 리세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밤 12시 되기 전에 만보를 다 걸어놔야 돼요. 그래서 그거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저는 처음엔 그걸 몰라가지고 제가 조금 늦게 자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12시 딱 지나니까 한 7,000보 걸었는데 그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물론 찾아볼 수는 있겠지만 이제 친구랑 인증샷을 할 때 그 몇 보 이게 딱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다른 일 다 제쳐놓고 어쨌든 밤 12시 전에 무조건 다 만보를 걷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일들을 하는 거죠. 집안일이든 뭐든 간에. 그래서 그게 이제 습관이 되니까 어쨌든 밤 12시 전에는 무조건 매일매일 만보를 걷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되게 오래 하고 또 먹을 걸 조금만 더 줄이면은 체중이 많이 줄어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는 기록하고 데이터 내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만보 걷다 보니까 데이터를 만들게 됐는데요. 물론 사람마다 이 보폭이 다르고 걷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어요. 저는 키가 되게 작은 40대 후반 여자예요. 그거 감안하시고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저한테 있어서 1만 보 걷는데 걷는 시간은 1시간 한 45분가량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빨리 걸으시는 분들은 1시간 한 30분만 해도 만보가 나온대요. 근데 하여튼 저는 1시간 45분 정도 걸리고 1만 보 걸었을 때 거리는 7.7km 정도 나오고요. 물론 저보다 키가 크고 보폭이 넓으신 분들은 7.7km보다 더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제가 대구 수목원을 한 바퀴를 딱 도니까 4241보. 그리고 이제 만보기 앱에서 제가 딱 계산을 해보니까는 3.26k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수목원 한 바퀴 도는데 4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카운팅을 하냐면은 제가 이제 어디 도착했을 때, 수변공원을 예를 들자면 제가 수변공원을 입구에 왔을 때 화면을 캡처합니다. 그리고 수변공원 끝났을 때 화면을 캡처하면은 중간에 거리하고 칼로리 소모량, 그 다음에 몇 보가 나왔다, 그리고 시간 같은 게 다 나오죠. 그래가지고 빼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계산하니까 대구 월광수변공원은 한 바퀴를 걸으면 2068보가 나오고요. 1.59km고 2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 만보를 걸으려면 이렇게 이제 통계가 나오더라고요. 우리 집에서 수변공원을 갔다 오려면은 수변공원만 가서 한 바퀴 걷고 오면은 만보가 되고요. 대구 수목원까지 가면은 수목원을 두 바퀴를 걷고 와서 우리 집에 오면은 되더라고요. 우리 집에서 수목원은 좀 가까운 편이고 수변공원이 많이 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만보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이렇게 동네 마트나 이렇게 갔다 오면은 시간이 이제 좀 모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만보가. 그때는 남았는 거는 집에서 이제 제자리 걷기로 만보를 채웁니다. 그래서 손에 꼭 폰을 들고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걸을 때는 가방에다가 폰을 넣고 걸으면 되는데, 집안에서 가방 메고 폰 넣고 걸으려니까 되게 이렇게 좀 부장스러워서 그냥 손에다가 폰을 들고 그렇게 걷습니다.
제가 2020년 7월 5일부터 만보걷기 했기 때문에 7월 5일부터 매일매일 걸었던 걸 캡처해 놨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설정을 못 해가지고 6,000보를 기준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걸 만보로 이제 고쳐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근데 제 폰이 이상한 건지 어쨌든 삼성 헬스가 한 번씩 이렇게 카운팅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때는 제 친구는 삼성 헬스가 이렇게 카운팅이 안 될 때가 없었대요. 근데 저는 자꾸 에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카운팅이 안 될 때는 앱을 삭제하고 다시 설치했어요. 지금 한 달 동안 벌써 2번이나 이런 사건이 있어가지고 조금 짜증이 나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이제 7월달 다 걷고 나서 이제 평균 내보니까 하루에 10,405보. 저는 이제 만보 그냥 오버되면 바로 캡처해가지고 저장을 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게 자꾸 에러가 나면은 그 전에 있던 데이터가 다 삭제되더라고요. 회원가입을 해가지고 하면은 아마 그게 안 그럴 거예요. 삭제가 안 될 건데, 이제 회원가입 귀찮아가지고 저는 안 했어요. 그리고 어쨌든 그냥 그때그때 캡처했는 것 씁니다. 그래서 매일 캡처했던 거를 이제 인증샷을 카톡에다가 친구한테 보내고, 그리고 그거 이제 되게 많이 모아지면은 블로그에다가 한 번씩 올리기도 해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저처럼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항상 작심삼일로 포기하시거나 헬스장 같은 거나 뭐 이렇게 댄스나 뭐 그런 거 배우러 실내 운동하는 거 싫으신 분들은 저처럼 만보기 설치해서 친구랑 밥값 내기 해서 꼭 이렇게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